안녕하세요. 허서윤 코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저와 함께 드리븐 클리어를 배워볼 건데요. 지난 시간에 배웠던 하이 클리어는 높고 길게 보내서 준비한 시간을 만들었다면 드리븐 클리어는 낮고 빠르게 타구해서 상대방을 밀리게 하거나 바로 득점으로 이어질 수 있는 공격형 클리어입니다. 자, 그럼 드리븐 클리어를 배우러 가시죠. Go go! 자, 우리가 알아야 할 첫 번째 포인트는 타점인데요. 드리븐 클리어는 타점을 하이 클리어보다 조금 더 앞에 놓고 낮은 위치에서 타구를 해줘야 되는데요. 그 이유는 머리 위에서 타구를 한다면 손목만을 사용해 컨트롤해야 하지만 셔틀콕을 낮고 앞쪽에 놓고 타구를 한다면 조금 더 쉽고 편안하게 드리븐 클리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나의 시선에서 약 45도 정도의 셔틀콕을 둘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라켓이 셔틀콕에 닿을 수 있도록 거리 조절을 잘 해줘야겠죠. 자, 우리가 두 번째로 알아야 할 포인트는 스윙입니다. 스윙은 하이 클리어보다 조금 더 짧고 빠르게 해줘야 하는데요. 임팩트 시 스윙을 끊어서 타구해줘야 합니다. 하지만 끊어서 타구한다고 해서 타구되는 순간에 라켓을 뒤로 빼주는 것이 아닌 라켓의 힘을 정확하게 전달을 해주고 준비를 해주는 것이 조금 더 효과적입니다. 낮고 빠르게 보낸다는 것이 드라이브처럼 낮게 보내는 것이 아닌 상대방의 키보다는 높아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하이 클리어를 했다면 준비할 시간을 만들었기 때문에 조금 더 여유 있게 준비를 해주면 되지만 드리븐 클리어는 낮고 빠르게 타구를 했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르게 준비 동작을 해줘야 합니다. 셔틀콕을 사용해 기본 스윙과 하이 클리어와 그리고 드리븐 클리어를 연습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셔틀콕을 던져서 연습을 해볼 건데요. 하이 클리어는 셔틀콕을 놓는 위치가 높아야겠죠. 자, 보이시나요? 드리븐 클리어는 조금 전 배운 내용과 같이 하이 클리어보다 앞쪽에서 셔틀콕을 놓아주어야겠죠. 하이 클리어, 드리븐 클리어.
오늘 저와 함께한 드리븐 클리어 잘 이해되셨나요? 같은 기술일지라도 정확하게 이해를 하지 못했다면 부상이 오거나 효과적인 타구를 할 수가 없겠죠. 앞으로도 저희 콕콕 배드민턴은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구독하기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